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다니엘서, 다니엘서는, 다니엘서의 주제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 함께 한 말을 말씀해 볼까요? 하나님의 님의 절대 주권. 예. 하나님이야말로 역사의 절대 주권자요, 패권자이시다. 하나님에게 절대 주권이 있으면 당연히 하나님만이 참 신이고 만군의 주요 만왕의 왕이라는 뜻이겠지요. 그러나 다니엘서의 역사적 배경은 어, 좀 그렇게 보이지 않는 것처럼 흘러갑니다. 고대의 전쟁은 신들의 전쟁이었습니다. 즉 전쟁에서의 패배는 나라의, 그 나라의 패배뿐만 아니라 그 신의 패배이기도 했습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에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치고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 신전에, 신전으로 가서 그 옮긴 그 장면은 그것을 지켜보아야만 했던 그 사람들, 유다인들에게 있어서 자기들의, 자신들의 그 신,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이 아무런 힘이 없이 끌려가는 것과 별다른 그 차이점이 없는 것이죠. 비참하고 애통하고 비통하고 그, 그렇게 어, 의지하고 의지하고 믿었던 그 하나님이 바벨론 왕, 아니 바빌론 신에 의해 패배를 당하고 끌려가는 모습처럼 그들에게 비춰졌을 겁니다. 전쟁에서 이기면 해당 국가는 그 나라의 그 신전에 들어가서 신상을 이제 끌고 갑니다. 끌고 가서 특별히 바벨론은 마르둑, 나중에 발전돼서 벨 마르둑, 이 바벨론의 주신이었는데요. 그 시날 땅에 신전이 있었다라고 오늘 성경에도 나와 있습니다. 끌고 온 신상을 그 신전 앞마당에 이제 줄지어서 길게 세워놓습니다. 그것을 만신전 판테온이라고도 하죠. 전쟁에서 이제 오래 버틴 순서로 신들을 이제 배열합니다. 신의 서열을 정하는 것이죠. 누가 최고의 신인가? 라고 하는 것을 시각적으로 잘 표현해 놓는 것입니다. 대단한 홍보 효과죠. 자기, 자국민들에게 또 둘러싼 이웃 국가들에 있어서, 있어서 이 신들에 대한 전시, 서열을 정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나라의 우열까지 정하는 하나의 효과를 보는 것이죠. 자신들의 주신인 마르둑, 벨 마르둑이야말로 최고의 신이고 만군의 군이다, 만왕의 왕이다, 그런 하나의 홍보를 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신 여호와 하나님은 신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상 대신에 성전의 기구만을 가져다가 그 신전 창고에 집어넣은 것이죠.
이 절을 통해, 그런데 우리가 이 절을 통해 성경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사실은 하나님이 계획해 놓으셨다라고 분명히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주께서 유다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심에, 뺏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힘이 없어서 뺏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의 손에 그냥 넘겼다라고 표현, 표현한 것이죠. 소망이라고는 한 톨도 찾을 수 없을 이 암담한 상황 속에서 사람의 생각이나 눈으로는 도저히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섭리가 지금 흐르고 있음을 사실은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이 의기양양하게 탈취해 간 것은 거듭 말하지만 하나님이 힘이 없어서, 하나님이 어떤 능력이 없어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 당신의 섭리 속에서, 그 뜻 속에서 그저 그렇게 되게끔 단순히 허락하신 것이다 라고 이 절에 쓰여 있는 것입니다. 이 다니엘과 세 친구 이야기는 이러한 비극적인 상황 속에서 시작합니다. 나라는 망하고 민족은 찢어졌습니다. 남아있는 사람도 바벨론으로 끌려간 사람도 사실은 이 장밋빛 미래와는 전혀 거리가 먼 삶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 충분히 예상할 수가 있죠. 이에 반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에 반해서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는 어쩌면은 대부분의 유다인들과는 다르게 반대로 성공적인 인생을 새로운 땅에서 시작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인간적인 눈으로는 성공의 삶이죠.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출세의 길을 이제 탄 것이죠. 그들의, 그들의 이름은 바벨론식으로 개명되었습니다. 본문 사 절에서 그들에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다고 한 것처럼 우리도 일제시대 때, 우리 일제 치하에서 우리 민족이 살 때 사람이 우리나라의 이름을 일제가 다 개명하고 일본어로 학교 수업을 강제로 하게 하고 일본이 원하는 대로 역사를 고치고 그렇게 함으로써 민족의, 우리 민족의 정체성을 완전히 말살시키려고 하는 일제의 의도가 있었지 않습니까? 똑같은 것이죠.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있어서 이와 같은 것은 사실은 겉으로 보기에는 인간적인 모습, 모습으로는 세상적인 시각으로는 성공의 출세의 가도를 다니는 것이었지만, 그러나 신앙의 눈으로 볼 때에는, 어떤 신앙의 정체성으로 볼 때에는 절대절명의 위기의 순간이었습니다.
결국은 다니엘은 목숨을 걸고 하나를 지키기로 결심하죠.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의 정결함이었습니다. 음식을 통한 정결함. 왕의 음식의 거부는 곧 왕의 명령을 거부하는 것이고 이것은 생명을 걸어야 하는 대죄였습니다. 대죄, 큰 죄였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도 다니엘과 뜻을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결과가 어땠습니까? 십일 절에 보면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거부한, 거부하고 채식만을 선택했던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얼굴과 용모 또 체력이 오히려 다른 사람들보다 더 뛰어났음을, 더 아름다워졌음을 판명이 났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단순히 채식이, 채식이 아, 사람이 얼굴을 피신하게 하는구나, 사람을 더 튼튼하게 하는구나, 그러한 정보를 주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러한 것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또한 성경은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다는 것, 있었다는 것이죠. 구 절 말씀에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은혜와 긍휼을 하나님이 얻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그러한 선택과 그런 모든 결과 가운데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하나님이 분명하게 역사하고 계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뜻을 정하였을 때 이미 하나님은 당신의 은혜와 긍휼로 그들을 이미 인도하고 계셨던 것이죠. 십칠 절 말씀을 보면 뜻을 정하고 이를 실천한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학문과 지혜를 주셨다라고 나와 있고, 특히나 다니엘에게는 이것을 주도한, 이러한 뜻을 지키기로 주도했던 다니엘에게는 거기에 덧붙여서 더해서 더 큰 복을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닫는 능력까지 더하셨더라. 하나님은 이 다니엘 뜻을 정하여서 목숨을 걸고 하나님 편에 서서 모든 사람들이, 모든 세상이 하나님을 향하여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여 흐르는 그런 세상에서 오롯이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을 위하여 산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꿈과 환상을 통해 당신의 뜻을 펼쳐나가기 시작하신 것. 이게 다니엘이죠. 다니엘서는 묵시문학의 대표작으로 꼽힙니다. 묵시문학은 주로 환상을 통해 미래와 역사의 종말을 주 내용으로 다루죠. 이것은 현실의 어려움이 전부가 아니다. 지금 현재의 고난이 끝이 아니다 라는 것을 밝힙니다. 그래서 미래의 희망을 하나님의 영원하신 뜻에서 찾습니다. 미래의 희망을 하나님의 영원하신 뜻, 떼서 찾게 하는 것, 그것이 다니엘서가 갖는 하나의 주제입니다. 이러한 위로는, 이러한 하나님의 위로는 바빌론의 포로로 끌려온 다니엘과 그의 동족인 유다인들이 절실하게 필요로 했던 것이고, 현실의 고통과 좌절 속에서 유다인들이 기댈 수 있는 것이라고는 바로 이러한 꿈이죠. 하나님의 뜻으로 회복될 이스라엘에 대한 꿈, 이게 유다인들이 유일하게 기댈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서에는 하나님은 현실에서 그냥 도피해서 꿈만 꾸는 것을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참 신앙이라는 것은, 참된 신앙은 현실에 참여하는 것이고 역사와 맞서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다니엘을 통해 확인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는 고통과 좌절이 없는 곳에서 있는 것이 아니다. 일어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평안하고 무사안일한 곳에서 그냥 거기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반대로 오히려 고통과 좌절을 딛고 세워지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나라다 라고 하는 것이 다니엘서가 가르쳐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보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환경과 사실은 많이 닮아 있습니다. 물론 직접적인 목숨의 위협은 없죠. 그러나 오히려 우리의 신앙의 정체성을 흔들고 타락으로 넘어지게끔 하는 공격은 더욱 무서워졌고 치밀해졌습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뜻이고 어떤 것이 사단의 궤계인지 더더욱 분별하기 어려운 세상 가운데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우리를 둘러싼 세상이 마치 모든 권력을 가지고 있고 물질의 유일한 공급자가 마치 세상인 것처럼, 바로 위에 상전인 것처럼, 회사인 것처럼 사실은 계속 부르짖고 있지만, 주장하지만, 그러나 진리는 어떻습니까? 진리는 무엇입니까? 오늘도 오직 하나님만이 절대 주권자이시고 그를 찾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자를 하나님은 오늘도 돌보시고 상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이죠. 다니엘을 살릴 뿐 아니라 다니엘을 높이 세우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다니엘에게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닫게 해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다니엘뿐 아니라 하나님을 찾고 그를 의지하는 모든 자를 높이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다니엘 시대만이 아니라 지금 오늘도 살아계시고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믿지 않는 상사와 동료로 인해서 신앙의 정체성을 지키기 어려운 분들이 혹시 이 가운데 계시지 않습니까? 믿지 않는 부모나 시부모로 인해 또는 남편으로 인해 외로운 믿음의 길을 가고 있는 분이 혹시 오늘 이 새벽에 있지는 않습니까? 그 외에도 표현할 수 없는 답답함을 가지고 해결되지 않는 문제를 가지고 이 새벽에 나온 분, 분들도 분명히 있겠죠.
옛날에 그 유다인들이 겪었던, 경험했던 그런 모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속에서 분명하게 역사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고통과 좌절이 없는 곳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고통과 좌절을 딛고 세워지는 것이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다면 깊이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바벨론 신들, 신들처럼, 벨마르둑 신전처럼 오늘날에도 사탄은 세상은 우리를 미혹하고 절대 권력과 힘이 그들에게 있다고 우리를 속입니다. 걱정과 근심으로 신앙에서 멀어지게 하고 두려움과 죄책감으로 우리를 속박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살아계십니다. 주님이야말로 우리가 가야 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그를 믿는 자, 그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반드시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의, 우리 모두가 이 시간 기도하실 때 그러한 마음 하나님 우리에게 더해 주십시오. 다니엘과 같은 그런 모든 환경을 뛰어넘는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주십시오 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이 새벽에 부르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담대함 주님 앞에서 나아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 하나님 믿는 믿음, 믿음 안에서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이제는 세상을 이제 거슬러 올라가 하나님의 뜻을 쫓는 사람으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세상의 다른 어떤 신, 하나님 그 어떤 것보다 주님께서 하나님이시며 하나님만 계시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다니엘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어려운 가운데, 힘든 가운데, 고난 중에서도 불구하고 하나님 절대절명의 위기 가운데, 위기 가운데서도 불구하고 그러나 하나님의 계심을 잊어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신앙의 정체성을 놓치지 아니하고 하나님 투쟁하며 목숨을 걸어가며 살았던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하나님 이야기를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주님 하나님의 주신 것을 하나님, 다른 어떤 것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온전히 우리 귀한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주시옵소서. 주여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받아주시옵소서. 주님께 기도하며 우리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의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 기도의 제목 모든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도 그러한 믿음과 힘이 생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무사히 하늘과 하나님의 안전과 평안만을 구하는 삶이 아니라 고통과 좌절이 있다 할지라도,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막막한 현실이 우리 앞에 펼쳐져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를 둘러싼 사람들이 우리의 신앙을 갈아먹고 우리를 유혹하고 시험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것에 꺾이지 아니하고 그것을 굴복하지 아니하고 그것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 그 고통과 좌절을 딛고 일어서는 그런 사람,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만이 역사의 하나님 주권자 되시며 절대자 되신 것을 믿습니다. 주여, 하나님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세상 속에서 정말 더욱더 분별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악한 무리들 속에서 더욱더 주님만을 찾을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물과 기름이 섞여 있는 세상과 주님의 관계가 드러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마음과 정성을 다드려 주여 주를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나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나님 항상 말씀하셔 주셨는데, 하나님 우리의 모든 현실을 뛰어넘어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 교회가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닮아갈 때에 믿지 않는 자들이 정말 주님 앞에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눈으로 목도되어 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다니엘의 믿음을 우리에게 가질 수 있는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어려운 가운데 있는 우리 지체들 또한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그 모든 답답한 환경과 어려운 환경들을 뛰어넘을 수 있도록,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주님만을 바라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둡고 환난 중에 있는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볼 때에 우리의 영안이 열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깨달아 수 있을 줄 고백하오니 주님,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믿지 않는 남편과 또 부모들 하나님 아래에서 하나님 아버지 답답한 마음을 갖고 있지만, 그러나 주님 이길 수 있는 넉넉한 힘을 공급하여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신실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럼을 통해서 하나님 항상 도우시고 돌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체험하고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여 붙잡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심령 가운데 더욱더 힘 주시고 새 힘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엎드려
우리 교회를 위해서 담임 목사님과 학교 건축과 또한 우리 환우를 위하여서 우리 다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 중앙교회를 사랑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중앙교회를 이곳에 세우시고 하나님을 의롭게 사람을 존귀하게 하는 과연 교회의 비전을 주시며 아버지 민족의 소망으로 든든하게 서기를 하나님 바라는 꿈을 우리에게 각자에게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귀한 땅 가운데 주님을 주님의 교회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더욱더 강건한 교회 되어지고 복음의 역사가 충만한 주님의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믿음을 지키며 신실해지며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하며 성실하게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하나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굳게 지키며 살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촛대가 활활 타오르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의 뜻에 기쁨으로 아멘 하는 교회 될 많은 사역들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인 되어주시는 교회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담임 목사님 말씀을 전하며 여러 사역을 감당할 때 힘을 주시고 연약한 하나님 주님께서 힘을 공급하여 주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능력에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말씀에 충만케 하여 주시며 성령으로 하나님 날마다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담임 목사님 붙잡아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붙잡아 주실 때 복음의 능력에 복음의 불의 사자로 사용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말씀을 증거하실 때마다 주지 않은 영혼들이 돌아올 수 있는 놀라운 말씀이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어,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가 학교 건축을 위하여 지금 이미 건축을 시작하였고 하나님 우리가 뜻을 모으며 하나님 기도하고 있사오니 온 성도들의 마음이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름다운 건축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안전사고 없게 하여 주시고 순적하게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고 하나님 부족한 모든 것 주님께서 넉넉하게 하나님 공급하여 주시고 채워주시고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성도들의 마음을 움직여주시고 하나로 만져 만들어 주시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한, 강건함으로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정말 귀하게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담임 목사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가는 곳곳마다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그 복음의 역사로 말미암아 한국 교회가 세워 든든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원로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원로 목사님 가운데 노년에 더욱더 주님을 위하여 힘써 사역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려운 가운데 연약한 가운데 누워있는 하나님 많은 환우들 하나님께서 그들을 찾아가 주시고 하나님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며 하나님께서 은총과 은혜를 부어주시고 누워있는 자리에서 속히 일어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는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속된 것들을 버리고 온전히 예수의 마음을 붙잡고 예수의 심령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원로 목사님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복음의 말씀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또한 대통령과 위정자들을 위하여 또 우리 북한 땅을 위하여 통일을 위하여 더불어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또한 우리가 개인적으로 가끔 나온 개인 기도 제목을 위해서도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전능하신 하나님, 이 시간 우리나라를 위하여 기도할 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 우리나라를 사랑해 주시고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조국 대한민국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조국 대한민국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박근혜 대통령과 유정자들 가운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부어주시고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하고 백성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공의와 정의가 하수처럼 강처럼 흐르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부정과 부패가 사라지게 해 주시옵소서.
그들의 생각 가운데 자기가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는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는지를 생각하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삶 속에서 예수님의 피가 흐르는 정말 복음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는 귀한 유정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많은 위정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살게 하여 주시고 자기만을 위하여, 정당만을 위하여, 그들의 이익만을 위하여 정치하는 것이 아니라 공의를 위하여, 하나님 민족의 참된 가치를 위하여 하나님 정치를 하나님 결정하며 정책을 펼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예수님을 믿는 유정자들 가운데 복의 복을 다하여 주셔서 그들의 마음과 생각 가운데 예수님을 증거하는 유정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박근혜 대통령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고 그 이후에 세워질 대통령들 또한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믿음의 사람들이 올바른 정치를 함으로 하나님 믿음의 하나님 믿음의 뜻을 펼침으로 하나님 교회가 오히려 더 견고히 세워지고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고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질 수 있도록 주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해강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주셔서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들이 세워지고 정말 우리나라가 하나님이 원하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많은 그 대한민국 조국 사람들을 위하여 무슨 일을 할지를 고민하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삶이 어떻게 하면 더욱더 풍성하게 되어질지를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북녘 땅을 돌아봐 주시고 고통 가운데 있는 북녘 동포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들 가운데 숨죽이며 하나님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 신앙생활하는 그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 소망이 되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북녘 땅 위정자들 또한 지켜주셔서 허망한 꿈을 꾸지 않게 하여 주시고 복음으로 우리나라가 우리 민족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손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유정자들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뺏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악법이 통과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사람들이 든든하게 세워짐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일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주님 부흥한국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북한 땅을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이 북한 땅 가운데 흥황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새롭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온 국민으로 온 백성들에게 칭찬받는 교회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북한 나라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북한 주민들을 붙잡아 주시고 안전케 하여 주셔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흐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곳에 오늘 새벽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 하나님 아버지 개인적으로 갖고 나온 기도 제목들 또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경제적인 어려움을 통하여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앞에 부르실 때 하나님 그들의 심령과 마음 가운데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이러한 모든 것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강이 하나님 그들의 심령을 하나 채울 수 있도록 주여 넉넉히 채워주시고 그들의 삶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복음으로 말미암아 통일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김정은 정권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악한 법들에 따라가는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저희들을 이곳에 부르신 것을 감사합니다. 저마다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 저마다 큰 고통이 있지만 그러나 믿음으로 우리가 새벽에 나와서 소망이 되신 하나님을 부르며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힘을 주시고 하나님 공급해 주시고 하나님 장벽을 뛰어넘을 수 있는 믿음도 허락하여 주시고 건너편에 하나님 분명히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멀리 내다볼 수 있는 넉넉한 마음과 생각도 우리에게 넣어 주시옵소서. 다니엘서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고통과 하나님의 어려움 가운데 어려움이 없는 곳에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고통과 좌절을 딛고 세워지는 것임을 깨달아 하나님 오늘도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 세상에 지지 아니하고 사탄에게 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굳게 붙들므로 의지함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께 큰 복을 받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겠습니다.